어머님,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아버님을 죽게 만든 자들을 찾아내고 아버님의 명예를 꼭 회복시키겠습니다.
한많은 궁궐 속 칠십 년 삶의 회한을 기록하다. 조선 후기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가족사를 생생하게 담아낸 기록. 바로 사도세자의 아내이자 정조의 어머니 혜경궁 홍씨가 쓴 자전적 회고록 한중록입니다. 단순한 개인의 기록을 넘어 왕실의 비극과 정치적 격랑 속에서 한 여인이 겪어야 했던 피눈물 나는 삶의 진실을 지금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아홉 살의 나이에 영조의 아들인 사도세자의 세자빈으로 간택되어 입궁합니다. 처음 세자는 총명하고 덕망이 높아 온 백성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죠. 실제로 두 살에 여섯 글자를 깨쳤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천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를 향한 아버지 영조의 기대는 가혹했습니다. 영조는 아들을 향한 칭찬에 인색했고 사소한 실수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사도세자가 대신들에게 정치적 의견을 묻자 영조가 격노하며 내가 왕이냐? 라고 호통쳤다는 일화는 부자 관계의 갈등이 얼마나 깊었는지 보여줍니다. 이러한 압박감과 끊임없는 질책은 세자를 병들게 했습니다. 세자는 차츰 정신적인 불안 증세를 보였고 결국 옷을 입는 것조차 힘들어할 정도의 광증을 앓게 됩니다. 이 병세는 극에 달해 궁녀나 내관을 무자비하게 살해하는 끔찍한 일까지 벌어집니다. 혜경궁은 이 모든 것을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극도의 공포와 고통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남편의 광증과 비행을 막지 못한 채 혜경궁은 자신의 생존과 아들의 장래를 위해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한 비극 임오화변이 터집니다. 천칠백육십이 년 윤오월 영조는 자신의 아들을 뒤주에 가두어 죽이라는 비정한 명령을 내립니다. 혜경궁은 남편의 비참한 죽음을 지척에서 목격했지만 왕실의 며느리로서 그리고 세손 정조의 어머니로서 절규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오로지 살아남아 아들을 지켜내는 것에 모든 것을 걸어야 했습니다. 더 큰 수모는 뒤따랐습니다. 세손 이산 정조를 죄인의 아들이 아닌 정통성 있는 왕위 계승자로 만들기 위해 영조는 그를 일찍 죽은 효장세자의 양자로 입적시키는 조치를 취합니다. 이로 인해 정조는 친아버지 사도세자의 상복을 벗고 양아버지의 상을 치러야 했으며 혜경궁 역시 아버지를 잃은 아들의 슬픔을 감추게 해야 했습니다. 한중록에는 이때 아들 이산이 통곡하며 겪었던 심장의 아픔을 내장을 끊는 듯한 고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혜경궁이 한중록을 쓴 결정적인 이유는 남편의 비극적인 죽음 외에도 정조 즉위 후 자신의 친정이 겪어야 했던 정치적 참화와 억울함을 후대에 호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칠십 평생 그녀의 삶은 왕실의 영광이 아닌 끝없는 수모와 한의 연속이었습니다. 혜경궁의 삶을 지탱한 것은 아들 정조였습니다. 왕위에 오른 정조는 어머니의 오랜 한을 풀어드리기 위해 온 힘을 쏟습니다. 즉위 후 정조는 신하들 앞에서 공언합니다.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이 한마디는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시키겠다는 굳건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사도세자에게 장원세자라는 시호를 올리고 묘를 수원 화산으로 이장한 후 현륭원이라는 위대한 능묘를 조성합니다. 정조의 효도는 어머니 혜경궁을 향한 지극한 사랑으로 이어졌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 정조는 어머니의 회갑을 맞아 수원 화성 행궁에서 역사적인 을묘원행을 거행합니다. 수많은 백성이 지켜보는 가운데 베푼 이 성대한 잔치는 정조가 어머니에게 바친 최고의 효도였습니다. 한중록은 바로 이 회갑연을 전후하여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조는 어머니의 회고록을 세상에 남김으로써 그 파란만장한 삶을 기록하고 후대 왕에게 그 진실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정조의 효도는 단순히 예를 갖추는 것을 넘어 아버지를 신원하고 어머니의 억울함을 덜어줌으로써 왕실의 비극을 역사적으로 승화시키려는 정치적 행위였습니다. 혜경궁 홍씨의 한중록은 단순한 궁중일기가 아닙니다. 영조와 사도세자의 갈등, 임오화변의 전말, 그리고 정조의 효심에 이르는 조선 후기 격변의 역사를 한 여인의 섬세한 시선으로 포착해낸 기록문학의 백미입니다. 한으로 가득 찬 궁궐에서 굳건히 버텨낸 어머니의 기록. 우리는 한중록을 통해 역사적 진실뿐만 아니라 격랑의 시대를 살아낸 한 인간의 처절하고도 강인한 삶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